안녕하세요. 시니어 생활상담사 윤정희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사실 알고 계세요? 곧 우리나라 국민 3명 중 1명이 65세 이상이 됩니다. 초고령 사회, 아직 옆나라 이야기 같으신가요? 그럼 요즘 병원 예약 한번 잡으려면 얼마나 걸리세요? 예전엔 바로 진료받을 수 있었는데 대학 병원은 2주가 기본이고 한 달을 넘게 기다려야 할 때도 많아요. 그리고 은행 창구는 줄어들고 어디를 가도 늘어난 키오스크 앞에 서면 뭘 눌러야 할지 막막하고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나만 늙는 게 아니구나, 세상이 변했구나. 선생님, 아직은 괜찮겠지. 사는 대로 살다 보면 어떻게든 되겠지 뭐. 제가 요즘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막상 속을 들여다보면요. 시대의 변화에 대한 불안이 조용히 올라와 있는 게 느껴집니다. 언젠가 올 줄은 알았죠. 하지만 이렇게 빨리 올 줄은 아무도 예상을 못했어요. 그 답답함, 여러분이 느끼시는 그 서러움, 저도 잘 압니다. 그런데 더 걱정되는 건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아직은 괜찮아. 여러분, 그 괜찮다는 말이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아십니까? 노후 준비는 서서히 찾아오는 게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퍽 하고 현실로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변화가 왜 이렇게 빨라진 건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부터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오늘은 이 이야기를 여러분 삶 속 이야기로 풀어드려 보겠습니다. 들으시면서 이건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분명 이렇게 말하게 될 겁니다. 나도 지금 당장 시작해야겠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아래 있는 좋아요와 무료 구독을 눌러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한 번의 클릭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풍요로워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겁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지부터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초고령 사회라는 말 방송에서 많이 들어보셨죠?
유엔에서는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20%를 넘으면 초고령 사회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올해 2025년에 그 기준을 넘어섰어요. 이제 길에서 만나는 5명 중 1명이 65세 이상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얼마 전 고향 마을에 다녀왔습니다. 10년 전만 해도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아이들 뛰어노는 소리가 들렸고, 경로당에서는 화투를 치거나 노래방 기계를 켜놓고 노시며 웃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요즘은요. 경로당 문은 굳게 닫혀 있고 마을에서 가장 붐비는 곳은 병원 대기실입니다. 기침 소리, 한숨 소리가 하루 종일 이어집니다. 그 풍경이 마치 몇 년 뒤 우리의 모습 같았습니다. 이게 그냥 시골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서울, 부산, 인천 이미 조용히 같은 길을 가고 있어요. 더 놀라운 건 속도예요. 일본은 1970년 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뒤 초고령 사회까지 오는데 36년이 걸렸는데 우리는 단 26년 만에 도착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는 나라, 그게 바로 현재 대한민국이에요. 그럼 왜 이렇게 빨라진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아이가 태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올해 우리나라 출산율이 0.7명이에요. OECD 국가 중 꼴찌입니다. 결혼하는 사람도 줄고 결혼해도 아이를 안 낳고요. 젊은 사람은 줄어드는데 노인은 계속 늘어나니까 인구 피라미드가 완전히 뒤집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예전에는 젊은 사람 7명이 어르신 한 분을 부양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두세 명이 한 분을 부양해야 합니다. 앞으로는 한 명이 한 명을 부양해야 하는 시대가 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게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첫째, 개인에게 닥치는 문제입니다. 얼마 전 상담했던 이영호 어르신은 작년에 계단에서 넘어지셨습니다. 몇 개월 입원하는 사이 근육이 크게 줄었고 지금은 혼자 외출도 못하세요. 어르신이 그러시더라고요. 넘어지기 전에는 내가 이렇게 될 줄 상상도 못했다고요. 여러분, 70대 낙상 환자 10명 중 4명은 다시 집에서 혼자 생활을 못합니다. 넘어지는 그 순간이 건강 하락의 출발점이 돼요. 그리고 건강만 문제가 아닙니다. 고립이 찾아와요.
또 다른 상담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69세 김정수 씨는 40년 다니던 회사에서 퇴직하시고 집에만 계셨어요. 처음엔 그동안 못 쉬었으니까 좀 쉬어야지 하셨대요. 그런데 한 달, 두 달 지나니까 전화할 사람이 주위에 없더래요. 자녀들은 바쁘다고 연락이 안 되고 직장 동료들은 더 이상 연락할 일이 없고요. 김정수 씨가 저한테 하루 종일 아무하고도 말 한마디 안 하는 날이 많아요. 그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하셨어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혼자 사는 어르신이 10년 새 2배로 늘었습니다. 고립이 길어지면 우울증, 인지기능 저하로 이어지고 치매 위험은 무려 50% 이상 높아져요. 둘째, 가족에게 닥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건 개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 전체가 흔들립니다. 노원구에 사는 최영미 씨는 시어머니를 5년간 간병하셨어요. 처음엔 형제들이 우리가 같이 돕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막상 시간이 지나니까 바쁘다고 돈이 없다고 하며 하나둘 빠지더래요. 결국 최영미 씨 혼자 간병을 떠안았습니다. 간병비가 한 달에 180만 원씩 들어갔는데 5년이면 1억이 넘는 돈이에요. 그 돈을 거의 혼자 부담하셨어요. 남편과도 매일 싸우고 형제들과는 5년째 연락을 끊으셨어요. 이제 명절 때도 혼자 밥을 드십니다. 최영미 씨는 간병보다 더 힘든 게 서운함이었다고 말해요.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고맙다는 말 한마디가 없다고 하세요. 부모를 돌봐야 하는데 누가 더 많이 돌보느냐, 비용은 누가 부담하느냐. 이 문제로 관계가 평생 틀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제가 상담한 분들 중에 간병 문제로 형제 간 소송까지 간 경우도 있었어요. 미리 정해두지 않으면 가족이 원수가 됩니다. 그리고 부모님 입장도 힘들어요. 자녀한테 신세 진다는 미안함, 그러면서도 더 챙겨주면 좋겠다는 서운함. 이 사이에서 심리적 스트레스가 상당합니다. 셋째, 사회 전체에 닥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건 한 가족의 문제로 끝나지 않아요. 사회 전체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노인 인구가 많아지면 복지 예산은 늘어나야 하는데 그 돈을 낼 젊은 세대는 계속 줄어듭니다. 결국 세대 간 갈등이 깊어져요. 젊은 사람들은 내 세금이 다 어디로 가느냐고 불만이 쌓이고, 어르신들은 우리가 평생 나라를 위해 일했는데 왜 이런 대접을 받느냐고 억울해하시죠. 이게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에요. 사회의 신뢰 자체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고 병원은 이미 포화 상태예요. 예약이 2주, 3주씩 밀리고 간병인을 구하려면 한 달을 기다려야 해요. 일부 지방에서는 의사가 없어서 응급실이 문을 닫는 곳도 생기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남의 한 군에서는 야간 응급 환자가 1시간 넘게 차를 타고 다른 지역 병원으로 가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연금 문제도 심각합니다. 지금 젊은 세대가 내는 연금이 나중에 자기한테 돌아올지 확실하지 않아요. 이러니까 나는 연금 안 낼래 하는 사람도 늘고 세대 간 불신이 더 커지는 거죠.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사람은 미래의 고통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현재 편향이라고 불러요. 아직 괜찮아. 그땐 어떻게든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그 언젠가는 생각보다 빨리, 그리고 한꺼번에 찾아옵니다. 준비 안 된 상태에서 맞이하면 그건 고통이 아니라 위기가 됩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 진작 준비할 거요. 이 한마디예요. 건강할 때 운동 좀 할 걸. 돈 있을 때 나눠 놓을 걸. 사이 좋을 때 대화할 걸. 다 지나고 나서 후회하세요. 자, 그럼 이제 궁금해지시죠? 이렇게 심각한데 방법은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보다 먼저 이 길을 걸은 나라들은 이미 답을 찾았습니다. 해법, 이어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듣고 보니 걱정이 앞서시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있습니다. 우리보다 먼저 초고령 사회를 겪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 나라들도 처음엔 우리처럼 허둥댔어요. 그런데 지금은 해법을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나라들이 어떻게 대처했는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성공하고 있는 사례들을 말씀드릴게요.
이걸 들으시면 아, 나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이 생기실 겁니다. 첫 번째, 일본 이야기입니다. 일본은 2013년에 초고령 사회에 들어섰어요. 우리보다 12년 먼저 겪은 거죠. 처음엔 일본도 난리였습니다. 의료비 폭증, 간병인 부족, 고독사 증가. 우리가 지금 걱정하는 것들 다 겪었어요. 그래서 일본이 꺼낸 해법은 바로 지역 커뮤니티 케어입니다. 이게 뭐냐면 한 동네 안에서 병원, 복지관, 약국, 돌봄 시설을 전부 연결해 놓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한 구역 안에 주요 시설들이 다 모여 있어요. 버스 타고 멀리 이동하지 않아도 걸어서 10분 안에 다 해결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웃 자원봉사 네트워크를 만들었어요. 전문 간병인이 부족하니까 동네 주민들이 일정 교육을 받고 돌봄 활동에 참여하는 거예요. 한 달에 몇 시간씩 옆집 어르신 안부 확인하고 병원 동행하고 말벗이 되어드리는 거죠. 아는 분이 일본에 계신 친척한테 들은 이야기예요. 그분 말씀이 일본에서는 혼자 사는 어르신이 이틀 연속 우유를 안 가져가면 동네에서 바로 확인 전화가 온대요. 그 정도로 촘촘한 안전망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하니까 고독사가 줄었습니다. 병원 이용 효율도 높아졌고요. 어르신들이 여기서 계속 살 수 있겠다는 안심을 하게 됐어요. 두 번째, 덴마크 이야기입니다. 그럼 덴마크는 어떻게 했을까요? 덴마크는 접근이 좀 달라요. 노인을 부담이 아니라 경험 있는 일꾼으로 봅니다. 덴마크는 은퇴 연령을 늘리고 고령자 맞춤형 일자리를 만들었어요. 무거운 거 드는 일이 아니라 체력은 크게 안 쓰지만 경험이 중요한 일들이요. 예를 들면 도서관 사서, 지역 문화해설사, 원예 관리 같은 일이요. 그리고 국가에서 재교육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65세가 넘어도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다시 일할 수 있게 돕는 거예요. 컴퓨터 배우고 자격증 따고 다시 현장에 나가는 거죠. 그 덕분에 덴마크는 70대 취업률이 OECD 평균보다 훨씬 높아요. 그리고 노인 빈곤율은 7%대입니다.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40%가 넘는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차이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일을 한다는 게 단순히 돈 버는 게 아니에요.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아직 필요한 사람이구나라는 감각. 이게 정서적 건강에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얼마 전에 만난 분은 퇴직 후에 우울증을 겪으셨어요. 그런데 동네 도서관에서 어린이 책 읽어주기 봉사를 시작하시고 나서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애들이 할아버지 또 와요 하는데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외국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성공하고 있는 곳들이 있어요. 전남의 한 농촌 마을 이야기예요. 이 마을은 몇 년 전부터 마을 회관을 공동돌봄센터로 바꿨어요. 어르신들이 여기서 하루 세 끼를 함께 드세요. 혼자 집에서 라면 끓여 드시던 분들이 이제는 같이 모여서 밥을 드시는 거죠. 그리고 정기적으로 간호사가 와서 건강 체크를 합니다. 혈압 재고 약 드시는 거 확인하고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갑자기 아프셔도 같이 식사하던 분들이 바로 발견해서 병원으로 연결해 줘요. 이 마을에서는 지난 3년간 고독사가 한 건도 없었어요. 경기도 일부 지자체에서는 실버 창업 지원을 운영합니다. 전통 떡 판매, 수공예, 소규모 텃밭 재배 같은 일이에요. 작지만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 창업 아이템을 지원하고 시청이나 군청에서 판매처까지 연결해 줍니다. 실제로 이 프로그램으로 고추장 만들어 파시는 분이 계셨어요. 한 달에 50만 원 정도 버시는데 그분 말씀이 돈보다 내가 만든 걸 누가 사간다는 게 보람있다고 하세요. 자, 이 사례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혼자 두지 않습니다. 동네 안에서 서로 얼굴 보고 안부 묻고 필요할 때 손 내밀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둘째, 어르신을 짐이 아니라 자산으로 봅니다. 평생 쌓아온 경험, 기술, 지혜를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셋째, 의료와 돌봄 접근성을 생활권 안으로 끌어옵니다. 멀리 안 가도 되게 하는 거예요. 걸어서 10분 안에 병원, 복지관, 약국이 다 있는 구조. 이게 고령자에게는 생명줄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 그건 나라가 해주는 거 아니야? 정부가 해줘야지. 내가 뭘 어떻게 해?
아닙니다. 물론 정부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다 해줄 때까지 기다리시면 늦어요. 이미 성공한 사례들을 보세요. 다 누군가 먼저 움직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전남 그 마을도 처음엔 이장님 혼자 시작했어요. 마을 회관에서 점심 같이 먹자고 어르신들 모은 게 시작이었어요. 덴마크도 처음엔 지역 도서관 한 곳에서 시니어 봉사 프로그램을 시범 운영한 게 전국으로 퍼진 거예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내가 먼저 움직여야 길이 열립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질문이 남았죠. 좋아, 다른 나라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성공 사례가 있다는 건 알겠어. 그럼 나는, 우리 가족은 지금부터 뭘 해야 하는 거야? 다음 파트에서 여러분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건강, 돈, 관계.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실질적인 이야기입니다. 해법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실천을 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첫째, 건강입니다. 여러분, 오래 사는 건 이제 당연한 시대예요. 문제는 어떻게 오래 사느냐입니다. 병원 침대에서 10년을 보내는 건 장수가 아니에요. 진짜 장수는 내 발로 시장 가고, 내 손으로 밥 차리고, 친구랑 차 한잔 할 수 있는 시간을 늘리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운동 몇 번 하셨나요? 헬스장 갈 필요 없어요. 물통, 탄력밴드, 의자만 있으면 집에서도 충분합니다. 1.5리터 물통 들고 팔 굽혔다 펴기 15번씩 3세트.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15번씩 3세트. 이것만 매일 하셔도 됩니다. 균형 감각. 넘어짐을 막는 건 힘이 아니라 균형이에요. 양치할 때 한 발로 서기, 눈 감고 10초 버티기. 간단하죠. 오늘 저녁 설거지 끝나고 딱 10분만 투자해 보세요. 이 습관들이 노후 건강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두뇌 자극. 하루 20분 책 읽기, 일주일에 한 번 새로운 거 배우기. 퍼즐이나 바둑도 좋아요. 뇌도 근육이에요. 안 쓰면 굳습니다. 이것만 해도 10년 뒤가 달라집니다.
둘째, 돈입니다. 여러분, 은퇴 후 20년에서 30년은 월급 없는 장마철이에요. 우산 없으면 바로 비 맞습니다. 지금 바로 계산해 보세요. 월 생활비 곱하기 12개월 곱하기 15년. 이게 최소한 필요한 노후 자금입니다. 월 150만 원이면 2억 7천만 원, 월 200만 원이면 3억 6천만 원이에요. 이 숫자가 지금 통장에 있으신가요? 여러분, 돈은 모으는 것보다 언제, 어디서, 얼마씩 꺼내 쓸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돈을 세 개의 주머니로 나눠야 합니다. 금융에서는 이걸 버킷 전략이라고 불러요. 첫 번째 주머니, 지금부터 3년 안에 쓸 돈. 바로 생활비로 쓰는 돈입니다. 이 돈은 예금이나 적금처럼 언제든 바로 꺼낼 수 있는 곳에 두세요. 두 번째 주머니, 3년 뒤부터 10년 사이에 쓸 돈. 당장은 안 쓰지만 곧 필요해질 돈입니다. 채권이나 배당주처럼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 불어나는 곳에 두세요. 세 번째 주머니, 10년 이후에 쓸 돈. 10년 뒤에는 물가가 최소 25% 오르기 때문에 은행 예금만으로는 가치가 떨어져요. ETF나 장기 투자 상품에 두되 1년에 3, 4%씩만 꺼내 쓰는 게 원칙입니다. 보통은 이렇게 나누시면 됩니다. 첫 번째 주머니 3년 30%, 두 번째 주머니 7년 40%, 세 번째 주머니 10년 30%. 예를 들어 총 자산이 1억 원이라면 3년용 3천만 원, 7년용 4천만 원, 10년용 3천만 원. 이렇게 나눠두면 갑자기 돈 쓸 일이 생겨도 전체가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간병비도 꼭 준비하셔야 해요. 65세 이상 5분 중 한 분은 장기 요양 서비스를 받으세요. 요양원에 들어가시면 본인 부담금만 월 54만 원. 비급여까지 합치면 월 150만 원에서 250만 원까지 나갑니다. 집에서 방문 요양을 받아도 월 20만 원은 기본이에요. 지금 당장 계산기 꺼내서 계산해 보세요. 내 노후 자금이 얼마나 필요한지. 셋째, 관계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게 핵심입니다. 가족한테 이런 대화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가 아프면 누가 돌봐줄 거야. 대부분 안 해보셨을 거예요. 말 꺼내기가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대화를 안 하시면 그날이 왔을 때 서로 원망만 남습니다. 가족회의를 여러 역할을 나눠보세요. 첫째는 병원 동행과 치료 일정 관리. 둘째는 생활비와 간병비 부담. 셋째는 장보기, 청소 같은 일상 지원. 이렇게 역할을 나누면 돌봄이 의무가 아니라 협력이 됩니다. 그리고 꼭 문서로 남기세요. A4 한 장이면 됩니다. 합의 내용, 날짜, 서명, 이것만 있어도 나중에 나는 그렇게 말한 적 없다는 싸움을 막을 수 있어요. 법적 효력이 없어도 종이에 남은 글씨는 기억보다 강합니다. 상속이나 증여, 연명치료 여부도 미리 정해두세요. 이걸 안 해두면 마지막 순간에 가족이 죄책감과 갈등 속에서 흔들립니다. 미리 말해두시는 게 가족을 편하게 하는 겁니다. 이번 주말 가족과 이 대화 한번 나눠보세요. 어색해도 괜찮아요. 시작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기억하실 건 딱 3가지예요. 건강, 넘어지지 않는 몸 만들기. 돈, 세 개의 주머니로 나눠두기. 관계, 가족과 미리 대화하고 문서로 남기기. 이 세 가지만 준비하시면 여러분의 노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 늙는 건 선택이 아닙니다. 하지만 어떻게 늙을지는 선택할 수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오늘 심는 나무가 10년 뒤 그늘이 된다. 오늘 여러분이 시작하는 작은 준비가 10년 뒤에 여러분을 지켜줄 겁니다. 이 영상 보시면서 이건 나도 해야겠다 싶으셨던 거 있으시죠? 그거 하나만 댓글로 남겨주세요. 건강이든 돈이든 가족 대화든 뭐든 좋아요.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분께 큰 용기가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아직 준비 못하고 계신 분 있으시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오늘 이 영상 하나가 그분의 노후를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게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된 하루 되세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